안녕하세요. 이번에 소잉팩토리 레드 강남점이 리뉴얼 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원래 뜨개를 하기 전에 2년 전쯤부터 미싱을 취미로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미싱을 하면서 처음 접하고 알아볼 때 잘 모르다 보니까 제일 먼저 미싱에 대해서 뭔가 알아보고 이렇게 했던 게 저는 소잉팩토리였어요. 이게 지점이 약간 전국적으로 있고 좀 크고 미싱 세계에서는 좀 소잉팩토리가 되게 뜨개의 바늘 이야기 같은 미싱의 소잉팩토리 이런 느낌이거든요. 접근성도 좋고 부자재라든지 재봉틀 등등등 이것저것 눈으로 직접 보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많다 보니까 저는 제일 먼저 갔던 게 소잉팩토리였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천안에 살다 보니까 아산점에 가서 재봉틀이나 부자재, 원단 요런 거 구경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초보분들이 눈으로 보고 싶을 때 방문하기 제일 좋은 곳이 저는 소잉팩토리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랬던 것처럼 아무래도 뜨개 하시는 분들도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하시다 보니까 미싱도 취미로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미싱을 해보고 싶다거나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직접 오프라인으로 만나 뵀던 분들은 거의 한 정확하진 않지만 한 30%는 하고 계셨고 나머지 한 30% 정도는 관심이 없으시기도 했고 아니면 나머지 한 30%는 미싱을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셨었거든요. 뜨개 하시는 분들도 미싱에 되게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리뉴얼한 소잉팩토리 레드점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간 김에 요게 제가 뜬 비니거든요. 그 야닝야닝 힙뜨개 책에서 보고 뜬 비니인데 여기에다가 한번 부탁드려봐가지고 <laughs> 가서 부탁드려서 여기다가 자수 하나 혹시 새길 수 있냐 한번 쫄라보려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가서 자수 체험도 한번 해보고 소잉팩토리 어떻게 리뉴얼 됐는지 보고 그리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초보분들이 방문했을 때 어떤 게 좋은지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리뉴얼 전에는 소잉팩토리 레드점을 따로 검색하지 않으면 좀 찾기가 어려웠었는데 건물 입구에서부터 소잉팩토리 존재감 뿜뿜하게 리뉴얼을 하셨더라고요. 누가 봐도 나 소잉팩토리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소잉팩토리에 딱 도착했는데 똔메이드님 반가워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게 뭔가 부끄럽고 감동 포인트였습니다. 리뉴얼하기 전이랑
소잉팩토리 지금 놀라.
이렇게 리뉴얼 후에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소잉팩토리 레드점은 전국에 딱 두 군데가 있거든요.
네.
을지로점이랑 강남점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레드점은 메가스토어 개념이라 가지고 매장이 엄청 크고 판매하는 품목이 많아요. 레드점에서만 판매하는 그런 한정 품목들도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도 이전에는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정규 클래스에서 만든 아이템 샘플들을 전시해 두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작품으로 클래스를 하는지 한눈에 보기 쉬웠던 것 같아요.
이런 이제 DP들도 다 자수로 직접 저희 이제 브라더 자수 이제 작가님들 계시거든요.
네.
자수 파일 만들어 주시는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소잉팩토리는 MD들이 원단 하나하나 꼼꼼하게 검수하고 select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퀄리티뿐만 아니라 가격대 좋은 원단부터 해외 고급 원단까지 전부 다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좋았던 점은 이게 매주마다 신상이 들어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문할 때마다 이게 같은 원단이 있는 게 아니라 신상 원단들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한쪽에는 그달에 들어온 신상들이 진열되어져 있어가지고 신상을 한눈에 파악하기 좋도록 진열되어져 있었어요.
쪽은 신상 원단 존입니다. 이번 달 신상 원단들. 여기는 이번 주 신상 원단. 저는 체크가 바로 눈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샘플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자마자 너무 예뻤던 원단. 그리고 이런 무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베이지. 보라색도 예쁘고.
소잉팩토리 매장 중에서 원단 종류가 제일 많은 곳이 바로 강남점입니다. 고급 원단들이 진짜 많은데 원단들은 사실 눈으로 보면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꼭 오셔가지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친절.
저렴하게 할인 판매하는 원단들도 있었는데 예쁜 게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못 사온 게 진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영상 보면서도 되게 저거 사올 걸 <laughs> 싶습니다.
부자재들도 종류별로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어가지고 필요한 게 있으면 그냥 오셔가지고 구경하면서 그냥 슥슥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없는 게 없어가지고 웬만한 건 다 있을 것 같아요. 지퍼나 단추, 웨이빙끈 등등등등 없는 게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부자재 브랜드인데 일본
이렇게 레드점에만 있는 고급 sewing 부자재인 코아나라는 브랜드의 제품들이랑 머천앤밀스 가위도 전시되어져 있었거든요.
선물용이나
이게 레드점에서만 보실 수 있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레드점 방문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 사야 돼요. 이거랑 이것도 사가야겠다. 이건 약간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 그리고 요건 살짝 좀 고급? 살짝 더 비싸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바늘이 요거거든요. 이렇게 두 개 사야겠다.
한쪽 벽면에는 미싱존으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여쭤보니까 시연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혹시 궁금하시면 오셔가지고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한번 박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구매 상담 있어요?
원래 이 공간은 재봉틀 공간으로 꾸며져 있었는데 지금은 자수존으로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강남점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자수 특화 매장이라는 건데 자수 창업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자수 창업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프로그램을 들으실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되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창업 준비도 하실 수 있고 자수도 배울 수 있고, 네. 자수 청첩장은 저도 처음 봤어요. <laughs>
창업용으로 조합을
혹시 자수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소잉팩토리에 직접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야들. 그래서 이제
소잉팩토리에서는 정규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입문자 과정부터 심화 과정까지 4단계로 클래스가 구성되어져 있었어요.
하자는 네이버에 팩토리에서 어떤 걸 뭐 구매하고 어떤 걸 하는지 할 수 있고, 여기 이제 클래스들
정규 클래스로 운영되는 레벨별 클래스도 있는데 그 외에도 월별 특강이 따로 있어가지고 정해진 클래스를 선호하지 않거나 아니면 숙련되신 분들이 이런 월별 특강 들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클래스 정규
매장 곳곳에는 정규 클래스에서 만든 작품들이 전시되어져 있었습니다.
소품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한쪽에는 레벨별 패턴들이 쭉 이렇게 진열이 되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레벨별로 패턴 종류가 진짜 다양했습니다. 그래서 레벨별로 패턴이 다양하다 보니까 지루하지 않게 레벨별 수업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방문했을 때는 클래스 진행 중이었어가지고 슬쩍 찍어봤습니다. 마케터님한테 말씀드려서 제가 뜬 비니에다가 자수 새길 수 있게 체험 도와주셨거든요.
네.
비니에 자수 새기는 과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수 새길 실도 직접 골랐고요.
이게 진짜 좋은.
자수 심지도 잘라줍니다. 재봉틀에 제가 고른 실을 끼워 넣어주면 우선 준비는 끝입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좋아졌더라고요. 자수 드로잉 앱이 있는데 아트스피라라는 앱을 이용해서 제가 그림을 그리거나 글자를 쓰면은 이걸 그대로 재봉틀로 옮기고 옮긴 파일 가지고 자수를 바로 해주는 그런 최신 기술이 생겼더라고요. 저는 요걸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기해서 부탁드려가지고 자수 체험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트랜스퍼를 누르고
네.
그럼 전송이 된 거예요. 그럼 미싱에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보면은
잠시 기다리세요.
DDonmade 이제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 우와. 네.
근데 이거를 비니를 오른쪽으로 할 거여서
오! 받았어. 잘해라. 왜 떨리죠? <laughs> 와.
네.
7분.
자수 완료.
자수 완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자수가 더 예쁘게 나와가지고 진짜 매우 만족. <laughs> 진짜 매우 만족이었습니다.
끝.
이번에 리뉴얼한 소잉팩토리 레드 강남점 방문하면서 원단이나 부자재, 자수까지 너무 다 만족스럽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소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자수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소잉팩토리 레드 강남점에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상담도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1월 18일부터 2주 동안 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가까운 소잉팩토리 매장 방문하셔가지고 필요했던 거 있으시면 세일 기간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소잉팩토리 레드 강남점 리뉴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